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번 주에 네 번째 산행이자 이틀 연속 산행을 갑니다. 어제 못 갔던 곳으로 가려고 했는데 출발 시간이 조금 늦어졌고 또 날씨도 지금 곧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냥 이 근교에 가까운 곳에 황구가 절벽을 몇 군데 놔둔 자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도라지도 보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버섯 시즌에 송이산하고 소나무 군락지하고 겹쳐 있는 곳이 있거든요. 그것은 황구가 가을 되면 그 버섯도 볼 겸 도라지도 볼 겸 겸사겸사 해서 놔둔 자리가 몇 자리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가려고 지금 오늘 산행지를 그쪽으로 정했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 진입하니까 비가 조금 오기는 왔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나뭇잎 보시죠. 나뭇잎이 벌써 단풍 드는 데다가 나무 다 떨어지니까 이거는 가을이 오는 것이 아니라 겨울이 오는 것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올 시즌 그 일기는 상당히 빨리 지나갑니다. 여름 없이 가을로 오고 가을 없이 겨울로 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막 갑니다. 지금 한낮인데도 수온주는 20도 정도 가리키거든요. 좀 쌀쌀합니다. 다음 주 중반쯤 되면 산행할 때 야, 티 한 개만 입고 산행하기가 이제 버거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들에 이제 벼도 완전 황금색으로 물들었고 추수할 때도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빨리 하는 데는 벌써 추수를 했거든요. 자, 이 황금 들녘으로 바뀌었죠. 자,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뭐 그래 장시간 산행할 건 아니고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산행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계획 잡고 있는데, 자, 뭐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오늘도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코스모스 있는데 여기에 그 뭡니까? 요게 벌새가 아니라 그 나방입니다. 나방. 이건 벌나방이라 하는 거 아닌데 이게 나방입니다. 벌새는 우리나라에 안 살거든요. 기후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얘가 벌새가 아니라 나방입니다. 나방. 벌나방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. 자, 코스모스도 만개했고 이제 가을이 만연해집니다. 이 감들도 들의 감들도 익었고 황구는 오늘도 산으로 갑니다. 오늘 갈 산은 저 위에 있는 정상 아래쪽 절벽입니다. 산의 높이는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500m 정도 됩니다. 차 진입로가 없어서 지금 여기서부터 한참 걸어가야 됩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자, 이제 <laughs> 오솔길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저 꼭지까지 가야 되니까 한참 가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아주 마을에 조용하고 아무도 없이 황구 혼자 걸어가니까 진짜 기분은 좋습니다. 꼭 어릴 때 소풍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 들녘도 이제 황금 들녘으로 바뀌었습니다. 근데 이거 뭡니까? 하늘에 제비가 없잖아요. 제비는 원래 일찍 다 고향으로 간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자, 이제 저 과순 옆에 밭을 따라서 작은 능선을 한 두 개 넘어왔습니다. 이제 원래 올라가야 할 그 본 능선의 본산 아래쪽에 도착한 것 같은데, 지금부터 나침반 좌표 보고 황구가 가야 할 산이 북동쪽에 있거든요. 북동쪽 보면서 계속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한참 걸어왔습니다. 분명히 동네로 내려가는 길은 있을 건데 황구가 아직 위성지도에는 그 길들이 잘 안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작은 능선하고 밭 같은 걸 질러 가지고 황구가 최고 빠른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한 30분 넘게 걸어왔으니까 여기서 한 5분간만 쉬고 가겠습니다. 물 좀 마시고. 자, 계속 올라갑니다. 지금 여기 작은 소나무가 군락지가 있잖아요. 이것이 약간 경사가 한 40도 정도 지면서 이렇게 소나무 군락지가 있으면 여기가 송이 포인트로 참 좋은데, 좀 아쉬운 곳은 경사가 밋밋합니다. 이런 곳에는 송이가 잘 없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라색, 황구가 좋아하는 보라색 초란꽃이 있습니다. 잔대지요, 잔대. 진짜 이쁘네요. 산에서 보라색 꽃이 최고 이쁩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좀 더 올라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. 이게 뭘까요? 멧돼지가 진흙목욕하고 그 찐득이 같은 거 잡으려고 이렇게 등을 밑뛴 등 끌건 자리입니다. 야, <laughs> 맨질맨질합니다. 이거 한번 보시죠. 임도 같으면 한두 마리가 아니고 하루 이틀 했는 게 아니죠. 저기도 그렇고 완전 멧돼지 등들이 껍데기 다 뺏기실 정도로 <laughs> 밑에 놨습니다. <laughs> 아직 황금 눈에는 안 보이네요. 한 마리 잡아갈까 싶었더만 비진 않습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이제 산에 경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바위도 나타나잖아요. 그러면 황구가 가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. 이 바위 암벽이 나타난다는 것은 정상 쪽에 절벽지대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. 야, 경사진 소나무 군락지 이런 데는 송이가 날만한 장소인데 전혀 안 보입니다. 송이는. 뭐 땅속에 안 올라왔는 거는 뭐 못 찾더라도 이 올 피어 있는 것도 한 번씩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전혀 안 보이네요. 많이 올라오긴 많이 올라왔습니다. 저 아래 <laughs> 집 있는 데서 왔으니까 한참 올라왔죠. 자, 여기서 또 5분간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 아마 이 능선 좀 치고 올라가면 황구가 가야 할 절벽들이 나타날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 봐야 합니다. 여기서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 이래 눈 씻고 쳐다봐도 송이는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이제 드디어 황구가 가야 하는 첫 번째 절벽지대가 나타납니다. 절벽이 좀 더 컸으면 좋은데 높이가 경사는 되는데 높이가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이 좌우로 이동하면서 올라갈 길도 찾고 또 절벽의 중턱에 꼽혀있는 도라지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절벽을 저 우측으로 갔다가 올라와서 난간 따라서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 정도 높이 같으면 여건은 괜찮은데 중간에 턱도 있고 아직 뭐 도라지는 보이지 않네요. 자, 첫 번째 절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저 우측으로 건너가서 두 번째 절벽을 찾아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측으로 한 50m 나와서 두 번째 절벽으로 왔습니다. 야, 절벽의 경사는 좋은데 거의 90도 경사인데 절벽의 높이가 한 5, 6m 그래밖에 안 나옵니다. 절벽의 높이가 한 10m 이상은 나와줘야 중간에 턱들이 있고 이렇거든요. 자, 일단은 좌우로 이동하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야, 등고선상에 나타나는 그 절벽의 높이하고 실질적으로 왔을 때 보는 높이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더 높은 절벽이 있는지 일단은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직 도라지는 전혀 안 보이네요. 자, 절벽 따라서 계속 이동하면서 저 난간을 계속 살펴보고 있거든요. 드디어 하나 봤습니다. 야, 황구는 오늘 도라지 없나 싶었습니다. 자, 저기 한번 보시죠. 5m 절벽 위에 저 소나무 아래 황절로 넘어가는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. 상태가 그래 굵진 않는데 길이는 꽤 되거든요. 일단 저 위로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드디어 찾았습니다. 자, 여기 올라오니까 아까 아래에서 봤는 도라지가 이 통벽 사이에 딱 있습니다. 자, 공간은 없죠. 그래도 자원이 있는 것은 <laughs> 확인됐습니다. 이제 겨우 하나 봤습니다. 일단 자원이 있다는 것은 확인됐으니까 또 난간에 어디 좋은 자리에 도라지가 있는지 계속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절벽 난간 따라서 상정부에서 쭉 찾고 있는데, 여기 보면 어린 도라지 있잖아요. 이런 것들, 어린 것들은 조금씩 있습니다. 여기 있는데, 야, 큰 것들은 없네요. 이런 것 같으면 자원이 꽤 있는데, 이 중급의 삭대, 큰 삭대들 이런 것들은 전혀 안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황구가 저 아래가 출발지입니다. 야, 멀리 <laughs> 올라왔죠? 황구 출발지가 어디냐면 저 아래 동네. 자, 저기 저쪽 도로가인데 저기 차 대놓고 저기 황구차가 보이는가요? 저기서 <laughs> 지금 있는 이 자리까지 걸어왔는 겁니다. <laughs> 내려갈 때도 <laughs> 한참 내려가야 됩니다. 야, 뜨끔뜨끔한 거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. 자, 계속 살펴보겠습니다. 어린 도라지들은 꽤 있는데 의미가 있을까요? 자, 이제 계속 올라와서 오늘 가야 하는 이 정상 쪽 절벽입니다. 여기가 오늘 마지막 장소 같네요. 도라지는 다 뽑혀나가 버렸는지 큰 건 전혀 안 보입니다. 그리고 <laughs> 황구 출발지는 저 아래 있습니다. 아유, 내려가는 것도 거의 반주 같다 봐야 됩니다. <laughs> 이제 정상 올라와서 황구가 가야 할 길 있잖아요. 이런 것도 한번 봐야 됩니다. 나침반 좌표 찍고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이런 것도 한번 봐야 됩니다. 황구 출발지는 저쪽에 있는 저 길이거든요. 저쪽에 도로 갑니다. <laughs> 아유, 그래도 올 봄에 올까 말까 한참 망설이다가 황구가 가을에 버섯 시즌 되면 그때 한번 와봐야지 싶어서 안 오고 미루고 미루한 자리를 드디어 이제 이 10월 달에 왔습니다.
이제 스산합니다. 낙엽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또 계절이 지나가고 바람이 지나가고 시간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. 일단 황구는 여기서 초콩 하나 먹고 한 5분간만 쉬었다가 이 상청부 쪽의 절벽을 오늘 마지막 수색하고 이쪽 산행을 마무리하는 게 안 낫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 여기서 초콩 하나 먹고 한 5분간 쉬었다 이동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이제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여 위에가 정상이거든요. 야, 이거 경치 한번 보시죠. 날씨가 물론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지만 진짜 멋있습니다. 와, 오랜만에 진짜 이런 정상에 한번 올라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. 이거 한번 보시죠. 저 황금 들판하고 이 바람이 부는 소리, 구름이 지나가는 소리 한번 보시죠. 야, 진짜 멋있습니다. 가슴이 뻥 뚫립니다. 산은 이런 맛이 오지요. 도라지가 없어도 괜찮습니다. 야, 이게 우리나라 최고 곡창지대 중에 한 곳이거든요. 진짜 좋네요. 그리고 황구가 지금 있는 곳은 해발 한 500m 정도 되거든요. 황구 출발지는 어디냐면 저 아래입니다. 자, 저기 쓰레기 있는 창고 있잖아요. 거기 <laughs> 황구차가 있는데, 자, 지금 이 위에서부터 시작해가 저 아래로 내려가서 저 한참 걸어야 됩니다. <laughs> 내려가는 것도 반 죽었습니다. 그리고 또 산은 도라지 못 봐도 괜찮습니다. 절벽 정상에 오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. 야, 이거 한번 보시죠. 이게 뭘까요? 야, 이것이 진짜 와송입니다. 그 초가집 기와에 있는 와송이 아니라, 물론 바닷가 절벽에도 와송이 있지만은 이 내륙 보통 그 강 쪽의 협곡에 와송이 있는 거는 봤지만은 이거는 강 쪽이 아니잖아요. 보다시피 저 평지에서 여기까지 지금 높이가 500m 정도 되는데 그 위에 와송이 있습니다. 이 와송이 진짜 이슬 먹고 자란 와송입니다. 이게 진짜 최고의 항암 약초 중에 한 개인 바이솔 와송입니다. 야, 이거 한번 보시죠. 진짜 이쁘네요. 이거 한번 보시죠. 그리고 이 아래, 자, 지금 이 절벽 난간 따라서 있는데 진짜 멋있습니다. 그리고 저 건너편 난간에도 있거든요. 자, 이것이 진짜 와송이죠.
작은 건 놔두고 큰 것만 황구가 몇 개 쳐서 가겠습니다. 오늘 도라지는 뭐 없어도 괜찮습니다. 야, 이런 와송이 진짜 진짜 와송입니다. 와송. 오리지널 와송이죠. 아직 꽃은 이제 필랑말랑 하거든요. 원래는 여름이 덜 더우니까 이 와송이 이제 이렇게 꽃을 피울랑 말랑 하네요. 야, 진짜 좋네요. 자, 아까 그 와송 보고 절벽의 남은 부분까지 다 살펴보고 아무것도 없길래 이제 하산 시작합니다. 지금 아까 그 절벽 쪽은 내려왔고 이 아래쪽 소나무 군락지까지 내려왔거든요. 여기서는 지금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요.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 맞는데 방향을 모를 때는 나침반 좌표 보고 내려가야 됩니다. 황구가 출발지가 남서쪽이기 때문에 그 아까 산에 올라갈 때는 북동쪽이었잖아요. 내려갈 때는 남서쪽입니다. 나침반 좌표에 남서쪽 보고 지금 계속 내려갑니다. 날씨가 비올 것처럼 끔끔하거든요. 이제 빨리 좀 서둘러 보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 자, 저 정상 쪽에 있다가 이제 <laughs> 동네까지 내려왔습니다. 벼가 익어가고 감이 익어가고 코스모스가 활짝 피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동네 정자가 있는데 <laughs> 황구 눈에는 딴 거 말고 이거밖에 안 보입니다. 이야, 깜짝 놀랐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시죠. 이게 뭘까요? 도라지 삭대잖아요. 이야, 시방하고 이거 한번 보시죠. 이게 한 개, 이게 한 뿌리입니다. 도라지 삭대. 이거는 황구가 봐서는 슈퍼 도라지 같습니다. 삭대 굵기가 황구 꽃갱이보다 더 굵습니다. <laughs> 야, 야생에서 이런 거 한번 봐버리면 진짜 조선 제일이 아니겠습니까? 엄청나게 커 보이네요. 야, 이 슈퍼 도라지 시방입니다. 이곳이 삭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밑에까지 여섯 개, 삭대 굵은 삭대 여섯 개인데, 야, <laughs> 절벽에서 이런 걸 한번 봐야 됩니다. 그러면 황구가 조선탑이 됩니다. 자, 오늘 절벽에서 진짜 도라지 같은 도라지 못 봤다고 내려오니까 또 이런 게 보여주네요. 계속 갑니다. 이제 한 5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습니다. 한 4시간 한 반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5시간 조금 안 걸렸습니다. 하산했습니다. 오늘 산행이 좀 빨랐는 이유는 절벽에서 로프 같은 걸 안 탔기 때문에 산행이 좀 빨랐습니다. 그래도 저 정상 끝까지 <laughs> 갔다가 왔습니다. 야, 황구가 저 정상 아래 절벽 있잖아요. 저까지 갔다 왔습니다.
자, 빨리 옷 갈아입고 철수하겠습니다. 가을이 아니고 <laughs> 겨울이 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. 땀 날 때는 덥고 땀이 식으면 춥고 그렇습니다. 이제 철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<laughs> 총평을 골방에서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예약 손님이 있어가지고 저녁에 영상을 또 마무리 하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황구가 이렇게 뭐 좀 쉬는 공간에서 빨리 총평을 하고 영상을 빨리 업로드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오늘도 또 산에 갔다 왔습니다. 원래 좀 먼 곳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왔다 갔다 왕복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이동 거리도 너무 멀어 가지고 황구가 오늘 여름에 그 초봄이죠. 초봄하고 초여름 되기 전에 황구가 가을 시즌 되면 한번 가봐야지 싶어서 놔둔 절벽이 가까운 곳에 몇 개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쪽 안 갔는데 생각보다 산이 진입로가 산 밑에까지 차가 갈 수 없기 때문에 한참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자, 오늘 산행에서 도라지나 뭐 버섯 같은 거 못 봤지만은 뭐 그래도 또 절벽에서 또 와송도 보고 또 가을이 오는 소리, 황금 들판으로 변해가는 그런 모습들, 이런 것만 봐도 또 즐겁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코로나 때문에 좀 외출하는 게 힘들지만은 한 번씩 또 사람 좀 적은 데 가셔가지고 저 뭡니까, 저 가을이 오는 그 풍경도, 코스모스 피는 모습, 벼가 황금 들녘으로 바뀌는 모습, 또 바람이 지나가고 구름이 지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또 한 해가 지나가고 또 새 동물들이나 식물들이 또 가을을 준비하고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것을 보시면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산행 처음에 할 때 황구가 벌나방이라고 했는 거잖아요. 그것은 나방입니다. 나방. 그게 아니고 저 뭡니까, 저 벌새가 아니고 우리나라는 기온이 북반구에 있기 때문에 기온이 찼기 때문에 벌새들이 살 수가 없거든요. 꼭 벌새만하게 생겼는데 걔들이 나방입니다. 나방인데 꿀을 먹는 그런 나방이거든요. 꼭 얼핏 보면 벌새같이 생겼는데 벌새가 아닙니다. 우리나라에는 벌새가 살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제비들도 다 자기 고향 찾아갔고 벌써 이제 뭐 겨울이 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산에 가니까 한겨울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올라갈 때는 덥고 멈춰 있으면 춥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계절이 바뀔 때, 지금 이때가 저체온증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날 때입니다. 그러니까 10월, 11월 달 산행이 가장 1년 중 산행 중에서 사망률 1위거든요. 그러니까 산행하실 때도 이제 얇은 바람막이 같은 거, 얇은 뭐 이렇게 옷을 하나 준비해 가셔서 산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버섯 시즌이 제일 지랄 같은 게 산에 가면 분쟁거리가 많고 또 트러블도 많고 고소고발도 많은 게 꼭 이 시즌입니다. 여러분들이 산에 들어가시더라도 산행 내용물이 없으면 그것은 고소고발 대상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산행을 하시다가 혹시나 산에서 분쟁거리가 생기면 일단은 산 안에서 해결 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약 그것이 바깥에서 나와가지고 고소고발이나 이렇게 돼버리면 고소인도 참고인 조사받으러 가야 되고 고발인도 또 참고인 조사받으러 가야 됩니다. 그러면 또 서로의 주장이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어지간하면 산 속에서 웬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좋고, 그리고 산행하시더라도 또 산을 타다 보면 밑에는 몰랐는데 산을 하나 넘다 보면 또 줄쳐진 곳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는데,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산행 내용물만 없으면 고소고발 대상도 아니고 아무 그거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기죽지 마시고 그냥 왜 하다 보니까 산을 타고 왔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냥 좋게 내려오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황구가 오늘 또 하산에서 오다 보니까 멧돼지 한 150kg짜리가 도로가 옆으로 지나갔더라고요. 황구가 좀 한 10초나 20초만 빨리 갔으면 멧돼지를 칠 뻔했습니다. 검은 게 도로가에 지나가길래 지금 나 황구는 억수로 큰 개가 지나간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멧돼지인데 시커먼 멧돼지 한 100kg 따위는 되겠더라고요. 그런 거 박아버리면 차 박살나거든요. 멧돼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차가 박살나니까. 그러니까 산행에서 지금 뭐 멧돼지 같은 것도 많이 출몰하고 이러니까 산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멧돼지도 호랑이도 아닙니다. 사람이 제일 두렵거든요. 그러니까 산행에서 어지간하면 좀 좋게 좋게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산행하실 때 이제 버섯 시즌이 황구 예상으로는 다음 주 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한 2주 정도 되면 10월 중순 되면 끝날 것 같으니까 그때 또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곳, 또 산행하고 싶은 곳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황구도 지금 산행지가 지금 멀리 갈지 아니면 또 가까운 강 쪽에 협곡이 또 하나 있는데 그쪽 갈지 모르겠습니다. 내일 이번 주 산행은 어차피 최선을 다했으니까 다음 산행은 다음 주 주중에 한번 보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니까 황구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